제가 소개할 상품은 지슈라 투 덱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덱스 모델은 최근에 나온 제품이거든요. 네, 제품을 구입을 해봤고요. 보시다시피 어, 로지텍 백이나 삼공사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상품은 비대칭으로 만들어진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음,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보시면은 케이스입니다. 케이스고요. 제품은 공식 스토어를 통해서 주문을 했고요. 그리고 물건은 네, 어제 받았습니다. 네. 그러면 오픈을 한번 해볼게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본품, 본품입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윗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이쪽 측면 이렇게 슈퍼라이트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 측면에는 사이드 버튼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엉덩이가 좀 통통한 편이에요. 네, 보시면은 살짝 이 좌우가 안 맞죠? 오른손잡이를 위해서 제작이 된 네, 비대칭 신형 덱스 모델입니다. 앞부분도 보시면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비대칭형 제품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쪽에는 충전을 할 수 있는 C타입이 보이고요. 여기는 아래쪽 부분입니다. 버튼이랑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걸 분리하고 나면은 수신기를 확인할 수 있고요. 수신기 확인이 되고요. 네. 연장할 수 있는 연장 어댑터입니다. 어, 피씨와 간격이 조금 멀거나 그럴 경우에 어, 조금이라도 더 양호한 상태를 위해서 이런 식으로 연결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는 박스가 보이고요. 아마 충전할 수 있는 케이블이 들어있는 박스인 것 같습니다. 네, 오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C타입으로 된 충전 케이블이 확인이 되네요. 네.
추가 피트 커버가 보이고요. 그리고 음, 이거는 그립 테이프입니다. 음, 아마 그냥 닦는 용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설명서, 설명서가 보입니다. 간단한 설명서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간단하네요. 간단한데 워낙 유명한 제품이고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좌우 대칭으로 사용하는 제품이 가장 보편적이거든요. 네, 백이나 삼공사는 이렇게 좌우가 같습니다. 같죠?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오른손잡이 왼손잡이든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마우스를 쓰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 비스듬하게 쓰잖아요. 그래서 아마 인체공학적으로 만들어졌을 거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비교가 되게 좌우가 비대칭으로 나옵니다. 네. 써봐야 알겠지만 느낌은 조금 기존 거보다 높이가 높아요. 보시면 두껍습니다. 더, 더 통통하죠. 네, 더 통통하고, 그리고 엉덩이도 보면 더 빵빵합니다. <laughs> 네, 그렇고 비대칭인 게 확실히 표시가 납니다. 좌우가 완전 다르죠. 네. 다른 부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게가 상당히 가벼워요. 예, 지금 보시면 둘 다 충전을 사용해서 하는 제품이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 이 삼공사랑 백이를 들어보면 얘는 전원을 공급을 하기 때문에 삼공사보다 백이가 훨씬 가, 가볍거든요. 느낌이 탁 이렇게, 와, 이 정도 무게감이면은 백이를 써야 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약간 무겁다는 느낌이 들었었어요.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이 지슈라 모델은 정말 가볍습니다. 그냥 배터리가 안 들어가 있는 것만큼 너무 가벼워요. 너무 가벼워서 이 비교가 사실 이건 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가벼운 제품이고요. 무게는 육십 그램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육십 그램이 안 되고 이 배터리가 없는 백이 제품하고 비교를 해도 훨씬 가볍습니다. 네, 거의 뭐 정말 장난감 같아요. 그냥 아무것도 들, 들지 않는 그냥 커버만 있는, 네, 그냥 이미테이션 같은 느낌만큼 정말 가벼워요. 그 로지텍의 기술이 다 들어가 있는 듯한 느낌이 확실히 듭니다.
자세한 거는 이렇게 사용해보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일단 이렇게 확인해 보니까 참 써봐야 알겠지만 좋은 제품인 것 같고 너무 가벼워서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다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만큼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네, 써보고 그 후기를 남겨보겠습니다. 이상 지슈라 투 덱스 모델 언박싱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